네, 안녕하세요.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. 어, 오늘 이제 결과가 나왔죠? 이제 제가 지난 주말에 임장 갔던 그 골프 연습장. 근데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. 어, 낙찰 금액이 팔십이억, 팔십이억이죠. 칠백칠십이 퍼센트로 팔십이억을 누군가 쓰신 거예요. 사실은 이분 같은 경우는 제대로 썼었으면 팔억 이천육백인데 그러면 이 등으로 사실 낙찰되는 것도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분이 공 하나를 잘못 더 붙이는 바람에 팔십이억으로 낙찰을 받았어요. 이런 경우에는 어, 당연히 어, 이분은 포기를 할 거고, 어, 팔억 이천구백 쓰신 이분이 이제 낙찰을 받게 되는 거겠죠. 그렇다면 이분 같은 경우는 보증금 칠천오백여만 원을 이제 못 받게 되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어제 영상 올렸다가 제가 다시 비공개했는데, 어, 사장님께 좀 기분을 언짢게 해드린 일이 있어서 제가 비공개했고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그래서 이번에 낙찰 되신 분하고 잘 좀 협의를 해주셨, 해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어, 이거를 제가 지난 한번 경매 입찰 작성하는 방법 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. 자, 이게 팔억 이천육백만 원, 이거 진짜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자, 이게 지금 이런 상황인 거죠. 그러니까 여기다가 팔억 이천육백만 원을 쓰려고 했을 텐데 이게 지금 여기다가 썼다는 거죠. 여기. 그쵸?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가장 앞자리부터 써요. 몇 번을 확인하거든요. 보증금액, 아, 여기 보증금액이죠. 그래서 입찰금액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전 앞자리부터 쓰거든요. 이렇게 예를 들어 내가 팔억 이천육백에 썼다. 그럼 요렇게 요렇게 써야겠죠. 근데도 불구하고 왜 여기서부터 썼는지 잘, 잘 이해가 안 가요. 잘 이해는 안 가지만 반드시 이거를 반드시 봐야 돼요. 그래서 어, 참 안타깝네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진짜 한, 한 칠천오백만 원을 그냥 날린 거예요. 날린 거. 그러니까 이거를 정말 잘 써야 돼요. 이게 지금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, 여기다가 썼으면 안 됐었는데 여기다가 썼어야죠. 여기에다가. 그쵸? 자, 이런 경우는 진짜 흔치가 않은데 간혹 이런 경우 때문에 차순위가 낙찰을 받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사실 이거 제, 어, 숫자만 제대로 썼었어도 한 삼백만 원 차이로 떨어지는 거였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공 하나를 더 붙이면서 팔십이억. 사실 팔십이억에는 뭐 사면 안 되겠죠. 그렇다면 칠천오백만 원, 칠천사백구십만 원을 포기하겠, 할 거예요. 아마 이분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어, 이분이 낙찰을 받아가신 것 같고, 어, 이거는 제가 영상을 또 따로 한번 중간에 첨부를 해드릴게요. 이게 경매 입찰표 작성하는 방법을 어, 다시 한번 올려드릴 텐데, 어, 무엇보다도 보증금액도 잘못 쓰면은 안 돼요. 이것도 잘 써야겠지만 그래도 이건 잘못 써도 상관이 없어요. 돈 날리진 않잖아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자, 우리가 지금 썼을 때 이거는 뭐 내가 여기다 쓰든 여기다 쓰든 여기다 쓰든 상관이 없어요. 그냥 낙찰 안 되면 그만이죠. 무효예요, 무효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내가 팔억인지 팔천인지 팔십억인지를 잘 보고 써야 돼요. 써야 돼요. 이건 입찰 가격이니까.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몇 번을 확인을 하셨어야 돼요. 아마 좀 금액이 크다 보니까 좀 떨리셨던 것 같아요. 여기다 쓰신 걸 보면 어, 반드시 여기 자리를 먼저 앞자리부터 확인해서 이렇게 뒤로 가시는 순서로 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결과를 봤을 때는 되게 안타까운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결과로 어, 네 명 들어왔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만약에 입찰을 한다 그랬으면 저는 팔억 천 정도, 팔억 천, 천 정도를 음, 저는 쓰려고 했었는데 어, 물론 썼어도 안 됐겠지만, 그래서 저, 어, 제, 저한테 의뢰 주셨던 분은 결국에 입찰을 참여 안 하셨지만 저희는 하더라도 팔억 천 정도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팔억 이천구백에 낙찰이 됐네요. 네, 그래서 다음에도 이제 이런 시-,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또 다음에도 좀 이런, 어, 좀 희귀한, 어, 희귀한 어떤 물건 나오면 같이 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